자, 등비수열 AN이 있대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개념 노트에 어떻게 필기가 되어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나야 AN이 이미 등비수열이라고 한다면 같은 개수씩 간격을 유지한 때 같은 개수씩 묶어서 더해도 뭐를 이룬다고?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했어. 괜찮습니까? 그럼 봐봐. 나야 홀롤롤롤롤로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나랑 홀롤롤로 A4 더하기 A5 더하기 A6 얘랑 A7 더하기 A8 더하기 A9 얘네들 세 개씩 묶어서 더한 것들이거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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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롤롤롤로 뭐를 이룬다고? 등비수열을 이룬다라는 내용이야. 괜찮습니까? 우리들은 홀롤롤롤롤롤로 일정한 숫자가 네모 박스가 곱해졌으면 똑같이 뭐가 곱해졌을 거야? 네모 박스가 곱해지는 이야기야. 괜찮습니까? 이 주황색, 빨간색, 보라색 얘네들 뭐를 이룬다고? 등비수열을 이룬다라는 이야기예요. 괜찮습니까? 그럼 봐봐요. 나예요. 주황색의 값은요. 우리가 S로 표현하게 되면 뭐가 돼? S3이 되고요. 괜찮습니까? 자, 빨간색 얘를 홀롤로 S로 표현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죠? 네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합. 그러니까 뭐가 돼? S6에서 뭐를 뺀다? S3을 뺍니다. 괜찮아요? 첫 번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합해서 첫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까지 합을 빼게 되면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을 더하는 거 맞죠? 자, 그럼 봐봐요. 자, 보라색 부분이요. 보라색 부분은 일곱 번째부터 아홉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보라색을 S로 표현하게 되면 S9-S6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주황색, 빨간색, 보라색 이 순서대로 우리는 무슨 수열을 이룬다고? 등비 수열을 이룬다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자, 그럼 얘들아 다시 봐봐. 주황색은 S3이야. 자, 빨간색이요. 빨간색의 값은요. S6의 값이 6이라는 걸 알려줬어요. 얘의 값이 뭐라는 걸 알려줬다고? 6이라는 걸 알려줬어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빨간색은 6 마이너스 무슨 3? S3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자, 그런 다음에 보라색 보세요. 보라색 S9는요. 지금 홀롤롤롤로 이 앞에 조건에 의하면 괜찮아요? S9는 뭐라고? 7S3이래.
그리고 S6은 뒤에 조건에 의하면 얘의 값이 지금 뭐였다고? 6이었대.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홀롤로 나예요. 보라색을 마찬가지로 S3으로 표현하게 되면 7S3 마이너스 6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어 없어? 있지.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얘가 이 순서대로 무슨 수열을 이룬다고? 등비 수열을 이룬다며. 괜찮습니까? 그러면 등비 중항의 성질에 의하면 등비 중항의 성질 나예요. 빨간색 가운데 거를 홀롤로 두 번 거듭 제곱한 나는 괜찮아요? 홀롤로 주황색이랑 보라색의 곱과 같은 거 아니겠어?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이해할 수 있겠죠? 우리들 뭐랑 똑같아야 돼? 곱이랑 똑같아야 해. 뭐의 성질? 등비 중항의 성질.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면 얘를 홀롤롤로 정리를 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나예요. 7S3의 제곱, 여기서 나오는 S3의 제곱 홀롤로 이항하시게 되면 6S3의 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나예요. 여기서 나오는 마이너스 6S3, 여기서 전개해서 나오는 마이너스 12S3 괜찮습니까? 홀롤로 이항하시게 되면 플러스 6S 뭐가 되는 거고? 3이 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다시요. 나예요. 홀롤로 여기서 나오는 36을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36은 0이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S3에 대한 마찬가지로 몇 차식이 만들어졌어? 2차식이 만들어졌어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러면 나예요. 6이요. 그럼 나는 S3의 제곱 더하기 S3 거기에 마이너스 6은 뭐가 되는 거고? 는 빵이 되는 거고, 이해해? 얘는 S3에 대해서 인수분해가 되네요. 어떻게? S3 플러스 3 S3 마이너스 2는 뭐다? 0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인수분해 하실 수 있다 없다? 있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결론이요. 나예요. S3은요. 마이너스 3 또는 S3의 값은 뭐다? 2입니다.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두 가지의 가능성이 있는 거고. 예. 나예요. 홀롤롤롤로 지금 S3의 값이 만약에 홀롤롤로 뭐였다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3이었다라고 한다면 괜찮습니까? 이때 S6은 몇이 되는 거고 얘들아 도와줘. S3은 6의 값은, 자, S6의 값은 아까 뭐라고? 문제에서 6이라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그런 다음에 S6의 값은 문제에서 지금 뭐라고? 도와줘? 6이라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러면 홀롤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 내 말 잘 들어야 해. S6은 S3으로 이야기하게 되면 솔1 1 플러스 무슨 세제곱? R세제곱. 괜찮아요? S6이라고 불리는 것은 S3에다가 1 플러스 R 세제곱을 곱하면 되는 거 맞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됐어? 자, 그럼 계산하자. 이 경우에서는 1 플러스 R 세제곱의 값이 어떻게 되죠? 라고 물으신다면 얘의 값이 지금 마이너스 3, 얘의 값이 지금 6. 그러면 얘의 값은 뭐가 돼야 해? 마이너스 2가 돼야 해. 그러니까 R 세제곱의 값이 뭐가 돼야 되는 거고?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 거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자, 그러면 이때는 홀롤롤로 이 값이 지금 뭐라고? 2라고. 이 값이 지금 뭐라고? 6이라고. 그럼 이 값은 뭐가 돼야 되는 거지? 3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때 R 세제곱의 값은 뭐가 된다고? 2가 된다고. 근데 모든 항이 음수라고 했으니, 공비가 뭐라고 했으니? 음수라고 했으니 괜찮습니까? 얘는 말이 돼, 안 돼? 안 돼. 얘가 오케이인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그럼 S3의 값과 여러분들은 R세제곱의 값이 마이너스 3이라는 걸 구해냈다는 거지. S3의 값이 뭐라고? 마이너스 3이었다. 얘를 여러분들이 구해낸 거지. 여기까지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니 얘들아? 괜찮니? 괜찮아? 자, 그러면 이번에 문제 풀이를 아까 전처럼 이렇게 가도 되지만 솔1은 우리가 어떻게 푸는 거였어? S10이라고 불리는 것은 S3으로 표현하게 되면 1 더하기 R세제곱 더하기 R6제곱 더하기 R9제곱 이렇게 솔1에서 여러분들과 풀었다라고 한다면 괜찮아요? 지금 문제풀이는 이렇게 가볼게요. S3의 값이 마이너스 3이라는 걸 구해냈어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그러면 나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의 합은요, S6에서 뭐를 빼면 된다고? S3을 빼면 될 테니 이해해? 이 값은 도대체 뭡니까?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이 값은 뭐라고? S6에서 S3을 빼면 된다고 이해해요? S6에서 S3을 빼면 괜찮습니까? 이 값은 뭐가 되는 거고? 9가 되는 거고 이해해? 자, 그러면 네모 박스 안에 들어갈 말은 곱하기 몇 들어간 거야? 마이너스 30 곱한 거 맞지? 이해해? 자, 그럼 얘 마이너스 3을 곱하게 되면 얘 값은 뭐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27이 되는 거고 괜찮아요? 그럼 한 번만 더 나예요. A의 10번째 항, 11번째 항, 12번째 항의 값은 다시 여기다 마이너스 3을 곱하면 뭐가 되는 거지? 81이 되는 거 맞지? 괜찮아요? 자, 그럼 나는 이 4개의 값을 다 더하면 그게 첫 번째 항부터 12번째 항까지 합 S12가 될 것이고, 괜찮습니까? 자, 더해주시면 9랑 82랑 더하게 되면 90이 되고요. 괜찮아요? 거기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7, 그래서 마이너스 30을 빼주시면 괜찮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원했던 답 뭐다? 60입니다. 예, 요렇게 여러분들이 해석하실 수도 있더라.